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베비치치 아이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몬치치를 주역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베비치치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쁜 게 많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동물 시리즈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는 팬더 아이고요. 이렇게 생긴 팬더 아이입니다. 모자를 벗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그리고 그 다음은 짠! 사자 베비치치고요. 이것도 벗길 수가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애니멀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짠! 기린 아이고요. 어, 얘는 뽁뽁이가 분실됐는지 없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짠! 쿠마 아이고요. 곰, 이것도 이렇게 벗겨지고 이렇게 뽁뽁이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음, 라벨도 이렇게 있고, 음, 그리고 짠! 오리 아이고요. 아, 저는 이 오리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십 주년에 난, 나온 것 같아요. 지금이 이십일 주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일 년 전에 나온 오리입니다. 그리고 음, 짠! 코끼리. 얘도 뽁뽁이가 없네요. 얘도 모자가 이렇게 벗겨지고 다 남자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또 오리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리가 이렇게 너무 귀엽죠? 오리가 아마 세 개가 세트인가 그럴걸요? 아마? 얘는 리본을 하고 있는데 얘는 리본을 안 하고 있네요. 음. 십오 센티미터 애니멀 베비치치. 음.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짝퉁도 보여드릴까요? 이게 저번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그 팬더 짝퉁이거든요. 근데 얼굴 보세요. 진짜 비슷하죠? 저도 이거 진퉁인 줄 알고 있었는데 제가 또 정품을 어떻게 하다 구하게 돼가지고, 어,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걸 받고선 좀 이상하게 느꼈던 게 여기 있잖아요. 이 라인. 이 라인이 삐뚤빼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이상하다. 그리고 여기 이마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딱 분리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고, 이 손을 비교해보면 확실하게 느껴질 텐데 이게 정품이에요, 손. 어, 되게 비슷한데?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거는 약간 실리콘 같은 느낌이고 이거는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엄청 비슷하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가짜라는 거 알고 확인해 보니까 이런 라인도 좀 깔끔하지 못한 것 같고, 이 뒤에 보면 여기는 이렇게 딱 봉제선이 딱 맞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거, 이거는 이렇게 삐뚤빼뚤하죠. 그리고 이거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 뭐 일본어로 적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짜 진퉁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보면 얘는, 얘는 완벽한 진퉁이고 이렇게 라벨 다 있고 요 뒤에도 이제 세키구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데 이거 단독으로 보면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짝퉁 하나가 더 있는데 음, 어디 갔지? 얘도 짝퉁이거든요. 개구리. 얘도 보면은 이렇게 이마랑 머리카락이 이렇게 분리된 듯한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얼굴도 너무 진퉁 같아가지고 저는 이거 라벨 보고 알았거든요. 이게 가짜라는 걸 알고 나서 보니까 얘도 똑같은 라벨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짜가구나. 와, 진짜 비슷하게 나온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이게 가짜 짝퉁, 짝퉁인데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베비치치. 네, 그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는 메루 베비치치인데요. 유럽판 버전으로 나와서 이렇게 박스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베비치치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베비치치가 그 몬치치의 아들, 딸인 줄 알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닌 거 아세요? 베비치치는 뱁새가 몬치치한테 애기를 물어다 가져다 준 거래요. 아, 그거 듣고 너무 좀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난 당연히 아들, 딸인 줄 알았는데 나이도 이제 오십일 살, 얘네 베비치치는 스물한 살이잖아요. 그러면 아들, 딸로 이렇게 나왔을 법도 한데 어떻게 뱁새가 물어준 걸로 이렇게 했, 했는지 너무 신기해요. 그거에 관련된 책도 있고 책자에 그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그렇게 생긴 맛, 뭐지? 뱁새가 베비치치를 물고 있는 그 뭐냐 키링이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주문을 해놨는데 다음에 오면 보여드릴게요. 그거 너무 신기했어요. 이거는 타노. 타노가 진짜 귀여워요. 이 눈, 멍해 보이는 눈, 그리고 이 낙엽, 귀, 너무 이뻐. 이것도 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거네요. 아까 전에 십 주년, 이것도 십 주년이었잖아요. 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그리고 다음 거를 보여드리면, 어, 토끼가 있네요. 짠, 토끼. 얘도 뽁뽁이가 없네요. 뽁뽁이 실종된 게 왜 이렇게 많지? 아마 뽁뽁이 없는 거는 다 같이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세키구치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그리고 다음 거, 짠! 이거는 딸기 베비치치인데요. 이렇게 딸기 모양이 있고, 이렇게. 너무 귀여워. 모자 벗겨지나 볼까요? 어, 모자 벗겨지네요. 이렇게 생긴 베비치치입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라벨이 있습니다. 음. 네. 이건 딸기 베비치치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아이는, 음, 짠! 인어공주 베비치치입니다. 이거 진짜 귀여워요. 아마 베비치치 중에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요. 이렇게 티아라를 쓰고 있고, 가슴을 이렇게 조개 껍질로 가리고 있고요. 여기 눌러보면 다리가 있어요. 근데 봉제가 아니라 다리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뒤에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셀로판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너무 제가 이뻐하는 베비치치예요. 그리고 다음 거는 음, 짠! 고양이 베비치치입니다. 음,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거 프린팅 된 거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리본, 이 뒤에는 이렇게.
이렇게 라벨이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음, 귀여워. 그리고 다음 베비치치는 음, 짠! 어, 이거 진짜 제가 이쁘다고 했던 아이인데요. 어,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코, 눈, 입 완벽합니다. 그리고 색깔. 어, 연한 핑크에 이것도 이거 딸기 우유 같은 이런 멜빵 바지 같은 거 입고 있고요. 이렇게 하늘 색깔 리본을 하고 있고 뒤에는 이렇게 이거랑 음, 같은 시리즈인 애가 있는데요. 이거는 짠! 이 아이입니다. 오, 진짜 귀엽다. 얘도 이렇게 비슷하게 같은 멜빵인데 색깔만 다르게. 얘는 삐삐 머리를 하고 있어요. 리본은 한쪽만 있습니다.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이렇게 같은 시리즈로 나온 아이입니다. 얘가 눈이 더 큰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얘는 눈이 갈색이어가지고, 아니야, 파랑색이어가지고 약간 입체적인 느낌도 나고. 음, 이렇게. 얘네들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이때부터 좀 얼굴이 이상해진 것 같은데? 몸메이토 아이인데요. 이때부터 조금 헤어라인이 좀 이상해졌네. 저 이거 그 공식몰에서 샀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헤어라인이랑 아까 전에 그 짝퉁처럼 약간 분리되는 느낌이 이때부터 있었구나. 이렇게 내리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들어보면 얼굴이 옛날 거랑 좀 비교해볼까요? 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얘는 얼굴이 눈, 코, 입이 이렇게 모여 있어서 약간 귀여운 듯한 느낌인데 얘는 눈 사이도 되게 멀고 코랑 눈 간격도 되게 넓어진 느낌이고 이때서부터 되게 못생겨진 느낌이 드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이게 한 일 년 반 전, 반 전에 나왔나? 이 년 전에 나왔나? 그때부터 조금 뭔가 이상해졌었나? 지금 최근에 나온 것들도 다 얼굴이 이렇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몸메이토 베비치치고요. 음.
아니, 그 중국산 그 아까 전에 제가 짝퉁 보여드렸잖아요. 걔네보다 얼굴이 못생긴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아까 그거 어디다 놨지? 응. 얘네들이 짝퉁이거든요? 짝퉁인데 얘가 진품이에요. 근데 얼굴이 얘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쵸? 아니, 중간에 여기 주근깨도 너무 선명하고, 아니, 뭐가 잘못된 거야, 이거는. 뭔가 잘못, <laughs> 아니, 이게 더 이뻐. 어떻게 된 게 짝퉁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몸메이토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음, 여자애는 이렇게 뭐야, 이거 꽃, 꽃 모양 핀을 하고 있고, 남자애는 이렇게 가방, 가방을 메고 있어요. 아, 오늘 좀 보니까 좀 그렇네. 그리고 자메이카 아이들. 어, 얘네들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모자 벗겨지나? 아, 모자는 안 벗겨지네, 얘네. 어, 자메이카라고 적혀있네요. 몰랐는데. 베비치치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얼굴이 얘는 진해요. 다른 아이들보다. 얼굴 색깔 진하죠? 얼굴 색깔이. 그리고 옛날에 나온 거라서 이뻐요. 얘는 못생기고. 얘도, 얘도 자메이카 베비치치입니다. 이렇게. 얘가 더 이쁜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얘는 남자아이여가지고 이렇게 레게 머리만 이렇게 있고, 얘는 여자아이라서 이렇게 리본핀, 리본끈, 끈이라고 해야 되나? 리본 머리끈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제가 너무 이뻐하는 아이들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옷이 찍찍이라서 이렇게 벗겨질 수, 벗겨지네요. 그리고 다음 거. 이제 몇 마리 없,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사과. 아까 전에 딸기 있었잖아요. 얘도 모자 다시 써야겠다. 이건데, 이거 아까 전에 소개시켜드린 건데, 어, 이거 보세요. 사과. 볼 보세요. 완전 틀리죠? 얘가, 어, 얘는 왜 이렇게 미간이 넓은 것 같지? 또? 자꾸 그런 것만 보이네요. 음, 이렇게.
이거 두 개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이거 얘는 확실하게 기억나는 게 제가 뭘 사고 나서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몬치치를 샀는데 이게 덤으로 왔었어요. 대박이죠? 이렇게 고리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왔었어요. <gasps> 볼 너무 빨간 거 너무 이뻐. 옛날에는 그런 감성이 있었어요. 지금은 진짜 몬치치가 너무 비싸져가지고 이런 걸 서비스로 줄 수가 없죠. 이런 것만 해도 한 사, 오만 원 하지 않을까? 이 베비치치? 요새 가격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그리고 어? 얘네들은 아라비안 스타일의 몬치치인데요. 지금 슬픈 사실이 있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지금 이게 떨어져 버렸다. 다시 붙여주면 되나? 이거 어떻게 수선해야 되지? 이렇게. 너무 귀엽죠? 머리도 이렇게 삐삐머리고 보면은 여기 이렇게 이걸 뭐라 그래? 이렇게 장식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죠? 그리고 남자아이. Arabian Night Boy. 음, 그렇게 적혀있네요. 그러면 얘도 그렇게 적혀있나? 어, 얘도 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아이네요. 헉, 이게 벌써 그러면 십일 년 전에 나온 아이들이에요. 확실히 옛날 아이들이 이쁘다. 이 정도 퀄리티로 계속 나왔으면은 베비치치가 몬치치랑 거의 동등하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은, 아닌가요, 그거는? 그리고 다음 거. 아, 이거 보면 좀 확실하겠네. 이게 작년에 나온 몬치치거든요? 아, 베비치치거든요? 확실히 옛날 아이들이랑 얼굴이 틀려요. 진짜로. 이거 보세요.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이거 십일 년 전에 나온 거, 이거 작년에 나온 거. 봐봐요. 이거 약간 이렇게 볼, 볼이 이렇게 나온 듯한 입체적인 느낌. 얘는 약간 얼굴이 밋밋해. 밋밋하고 미간 사이, 코랑 눈 사이. 확실히 틀리죠? 얘가 훨씬 이쁘잖아. 여자애는 더 못생긴 것 같은데?
얘네들은, 얘네들은 이렇게 머리가 앞에가 촘촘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경계가 이렇게 안 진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만 봐도 이렇게 경계가 보이죠. 좀 신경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인기는, 인기는 점점 높아지는데 퀄리티는 점점 낮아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특히 베비치치가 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거든요. 최근에 그 베비치치가 짭도 너무 많이 나오고 오히려 짭이 더 진짜 같은 그런 아이도 있어요, 지금. 아, 그리고 다른 아이는 이번에 나왔던, 작년에 나왔던 최근 아이예요. 얘네들도 얼굴이 그나마 좀 나은 것 같긴 한데 옛날 아이들에 비하면 진짜 못생겨졌다. 옛날 아이들, 현재 아이. 어, 이건 좀 뭔가 문제가 있나? 이렇게 보면 얘도 헤어라인이, 그러니까 이렇게 억지로 내리면 괜찮아요. 이렇게 내리면. 근데 이렇게만 봐도 뭔가 경계가 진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이렇게 내리면 괜찮고. 음. 이렇게 이십 주년으로 나온 아이고요. 뒤에가 너무 이뻐요. 뒤에가 이렇게 가방이 엄청 큰 가방을 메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자 머리가 이 삐삐 머리. 이것도 사진보다는 별로 안 이쁜 것 같네. 음. 그리고 다른, 다음 아이는, 어, 이거는 십 주년, 제가 십 주년 아이들이 많구나. 십 주년, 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이 보아 느낌의 몬치치예요. 몬치치가 아니라 베비치치. 아, 이거는 뭐 다 그런 건가? 자꾸 요, 이, 이렇게 들춰보게 되네. 근데 얼굴이 확실히 지금 아이들이랑 차이가 나요. 이땐 진짜 이뻤어. 뭔가 공장에 문제가 생겼나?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십 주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음. 이게 천구백십팔 년? 아, 세키구치가 천구백십팔 년부터 있었나 보네. 그쵸? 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없는데, 어, 어디 갔지? 음, 이거는 기본 베비치치인데 제가 이거 뜨개를 한 거예요. 원래는 빤쭈만 입고 있거든요. 빤쭈랑 보닛만 하고 있는데 제가 너무 밋밋해가지고 키티 모양으로 제가 떠, 떠본 거거든요. 음, 이렇게 뒤에 이렇게 이거, 이거 기본으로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지금 제가 이렇게 뜨개 한 걸 입고 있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있거든요. 이게 기본, 이게 자이언트. 아유, 여자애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너무 커서 화면에도 다 안 담기는데 이거 보세요. 엄청 커요. 그리고 되게 귀여워. 귀여워. 여자애 너무 귀여운데요? 무슨 일이야. 너무 귀여운데 갑자기? 이렇게 보닛. 이게 처음에 보닛이 너무 상태가 안 좋았는데 지금 세척해서 완전 깨끗해졌어요. 이게, 이게 사이즈가 M 사이즈인가? M 사이즈 같아요. 근데 진짜 귀여워. 이거는 희소성이 있어요. 커서. 일반 애들이랑 비교해보면 이만해. 차이 봐요. 자이언트. 자이언트는 아니고 M 사이즈인가? 응, M 사이즈라고 적혀있네요. M 사이즈. 확실히 옛날에 나온 애들이 이쁘네. 그리고 다음에 아이는 최근에 구매했었던 아이돌 시리즈인데, 요, 이거 보면은 확실하게 느끼실 것 같은데요. 얼굴이 옛날이랑 얼마나 변했는지. 어, 한 마리가 어디 갔지? 음. 이거는, 어, 베비치치의 키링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베비치치, 일반 베비치치보다 더 작은 애, 애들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진짜 잘 나왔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얼굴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아, 여기까지는 괜찮단 말이에요? 근데 짠! S 사이즈 베비치치. 이거 뭐 진짜 무슨 일이야. 얼굴 어떡해. 너무 못생겼어. 제가 이번에 이거 받고 아, 얼굴이 좀 약간 짝퉁 같은 느낌이 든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약간 그렇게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구매를 해도 불량품이 엄청 많았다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 이마 라인이 약간 이렇게 머리를 내어줘야지만 가려지는 헤어라인 이슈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괜찮은 애들이 왔긴 한데 얼굴이 남자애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데 여자애 눈 간격, 코 간격 너무 이상해. 옛날 거랑 다시 비교해볼까요? 옛날 거 어떤 거 그냥 아무거나 갖고 와볼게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진짜 얼굴이 더 커지고, 그쵸? 눈 사이 간격, 코 사이. 아니 진짜 너무 못생겨진 거 아닌가? 얘가 너무 이뻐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다른 아이 볼까요? 다른 아이. 기린 아이랑 비교해보세요. 진짜 왜 이래? 제가 이러려고 베비치치 영상을 찍은 건 아닌데 옛날이랑 비교해서 너무 많이 달라졌다. 아니 이래서 짭이 많이 나오는 건가? 그쵸? 음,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아이인데 좀 얼굴이 실망스러운 그런 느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베비치치 다 보여드렸고요. 몬치치에 비해서 좀 개수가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옛날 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얼굴이 차이가 나는 거를 느꼈고, 어, 그래도 귀엽기는 하다. 귀엽기는 한데 가격도 되게 많이 높아진 만큼 좀 이런 거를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베비치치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안녕. 어, 제가 영상 촬영을 다 끝냈는데 이 아이를 안 찍었더라고요. 이거 진짜 이쁜데 이거 단톡방에서도 이거 좀 보여달라는 분이 계셨었는데 이걸 왜 깜빡하고 안 찍었을까? 그래서 추가로 찍어서 올립니다. 얘는 무당벌레 몬치치고요. 이렇게 이쁘게 옷을 엄청 이쁘게 입고 있어요. 이렇게. 음, 너무 귀여워. 옷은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벗길 수 있고 모자가 벗겨지나? 아, 벗, 벗, 벗겨지네요. 이렇게. 어, 이것도 십 주년이네. 제가 십 주년 아이들이 많네요. <laughs> 이렇게 무당벌레까지 찍어봤습니다. 무당 베비치치입니다.